자, 넘어오셔서 백이십사 번에 국가수사본부장의 임기는 이 년으로 하고 중임은 안 되죠. 이런 중요한 자리들은 중임 없다고 했습니다. 요 국가수사본부장의 계급이 치안정감이죠. 지금 조직하다 보면 또 늘어났는데 <laughs> 치안정감 자리도 늘었습니다. 지금 알겠죠? 여기 경찰국장 자리도 치안정감 자리로 갔고, 그래서 치안정감 자리도 좀 증가됐는데 이런 건 나중에 안 돼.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오픈 카카오방이든 아니면 네이버 카페 팩트 경찰학에 요 자료들을 올려둘 테니까 경찰학 네이버 카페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팩트 경찰학에 들어 있습니다. 자, 백이십오 번 가보죠. 자, 국가경찰위원회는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한 칠 명의 위원으로 구성되고 위원장, 다, 위원장 및 다섯 명의 위원은 상임으로, 여기 위원장 포함이냐 아니냐 항상 주목하세요. 시도와 국가경찰위원회 할 때는 위원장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위원장, 포인트가 위원장입니다. 위원장 및 다섯 명의 위원은 상임으로 하고 한 명은 비상임으로 한다. 완전 반대로 되죠. 한 명이 상임이고 나머지가 비상임. 네. 시도는 어떻다? 시도에서는 위원장과 한 명이 상임이고, 알겠죠? 네. 자, 임기는 삼 년이죠. 이들이 삼 년. 자, 됐고 백이십육 번 오셔서 국가경찰위원회 위원은 경찰청장의 제청으로, 여기를 만약에 청장 제청해버리면 견제력이 약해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청장은 너 개입하지 마. 아예 선 꺼버렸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별도로 가는 거죠. 청장 제청 틀렸고, 네. 자, 그 다음 오셔서 이건 행안부 장관이 제청하는 거죠. 그래 틀렸고, 백이십칠 번에 국가경찰위원회 위원회 임기는 삼 년, 그리고 연임할 수 없고, 이건 꼭 기억해 두시고, 보궐은 뭐 임기 전에 잔임으로 가게 되겠죠. 잔임으로 가게 됩니다. 삼 년. 위원회 임기가 삼 년인 게 바로 뭐냐면 삼 년인 게 네 개가 있는데, 하, 정말 위원회 정리도 한번 해드려야 되는데 할 게 너무 많은데, 오늘 일단 위원회 임기 삼 년인 게 지금 나와 있는 요 국가경찰위원회, 그 다음 시도 국가, 국가경찰위원회와 시도, 시도경찰위원회, 여기 추천이 아닙니다. 경찰, 시도경찰위원회도 바로 기본적으로 삼 년 구조로 가자입니다. 또 삼 년에 들어오는 게 우리가 앞에 잠깐 했었는데 바로 언론중재위원회, 오늘 했죠. 언론중재위원회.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시도자치경찰위원회도 요 범위 안으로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삼 년 범위로 딱 자른다면 연임 여부를 떠나서. 네. 소청도 들어가겠죠. 소청. 소청. 소청은 다음 파트 할 텐데 소청심사위원회. 이렇게 해서 삼 년. 요건 그대로 두 문자 따서 알아놓으십시오. 국시언소 이렇게 해서 딱 알아놓으십시오. 국시언소.
요약, 제 요약집 맨 뒤에 보면 요 위원회를 또 별도로 정리해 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건 나중에 또 특강으로 또 한번 하게 될 거니까. 자, 백이십팔 번 가보죠. 국가경찰위원회 위원장은 필요한 경우에 임시회를 소집할 수 있고 위원 삼 인 이상과 행안부 장관 또는 경찰청장은 위원에게 임시회 소집을 요구할 수 있고, 네, 위원장의 임시회. 여기 주의해야 될 게 경찰청장이 임시회를 소집한다면 안 돼요. 여기는 이야기치듯이 별도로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 청장 안 건들도록 해놨습니다. 알겠죠? 그럼 뭐하냐? 요청하는 거예요. 요청, 요청. 요청하면 누가? 이제 위원장이 임시합시다 소집을 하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그런 걸 오해 없도록 확실히 구별을 해두십시오. 네. 자, 백이십구 번 가보죠. 국가경찰. 자, 국가경찰행정에 관한 일정한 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해서 행정안전부에 국가경찰위원회를 둔다. 그러나 사무는 어디서 한다고? 조직은 예를 들면 사무는 경찰청에서 한다고. 경찰청에서 사무합니다. 적어두세요. 사무는 경찰청에서 합니다. 조직은 행안부에 돼 있지만. 자, 백삼십 번. 저건 함정 문제인데 경찰, 검찰, 국정원 직원 또는 군인의 직에 퇴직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은 위원이 될 수 없다. 경찰, 검찰, 국정원, 군인 요 네 개만 딱 한정해 놨습니다. 네. 여기다 뭐 판사 이런 거 끼어들면 안 된다고 알겠죠? 네. 백삼십일 번에 국가경찰위원회 회의는 재적 과반수 출석과 재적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한다. 재적이 아니라 출석입니다. 기본 구조죠. 출석 과반수예요. 출석 과반수. 모든 위원회의 의결 정족수를 다 외울 필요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중요 위원회만 보면 되는 거지 어, 뭐 짜잘한 것까지 다 외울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국가경찰위원회는 중요하기 때문에 임기 그리고 재결, 결정 정족수까지는 확실히 알아두고 계셔야 됩니다. 출석입니다. 출석. 백삼십이 번 국가경찰 사무와 관련하여 다른 국가기관으로부터의 업무협조 요청에 관한 사항은 국가경찰위원회 심의 의결, 심의 의결 대상이 국가, 여기 국가경찰 사무와 관련하여 다른 국가기관으로부터, 자, 국가경찰 사무에 이 국, 다른 국가기관으로 들어온 것은 이 국가경찰 사무 이외의 것들입니다. 국가경찰 사무가 아니야. 이 외로 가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관련하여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고 국가경찰 사무 이외에 다른 국가기관으로부터 업무협정에 대한 사항은 경찰위원회 심의 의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찰위원회가 뭐 주요 정책에 대한 거라든가 인권보호라든가 이런 걸 경찰위원회가 하게 되는 거죠. 경찰위원회. 네. 음, 시간이 좀 없는데 경찰위원회의 의결사항 중에서 여러분이 꼭 주목하고 계셔야 될 게 시도 <coughs> 경찰위원회에 대한 재의결사항을 여기서 건듭니다. 알겠죠? 뭐 재의결사항 주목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백삼십삼 번 가보죠. 바로 요 재의결 요구인데, 행안부 장관은 자, 국가경찰위원회 의결이 부적당하다고 판단될 때는 재의 요구를 할 수 있고, 재의 요구는 십 일 이내에 해야 되고 국가경찰위원회는 칠 일 이내에 재의결. 재의 요구는 십 일 이내에 하는데 그걸 받아서 국가경찰위원회는 칠 일 이내에 합니다. 여기에서 재의 요구를 십 일 이내에 하면 여기서는 칠 일 이내에 하는 거예요. 칠 일. 칠 일입니다. 뒷부분에 요 칠 일이 뒷부분에 십 일이 아니라 칠 일이죠. 요 지문은 주목하고 계세요. 알겠죠? 아주 중요한 지문입니다. 요즘 요 출제원들 교수들의 그 패턴과 가끔 그들을 만나보면 그들이 뭘 관심을 갖고 있는지가 가끔 툭툭 흘러져 나오는데 바로 요런 사항 아주 중요하게 보고 계셔야 됩니다. 네. 자, 시간 없고 해드릴 것 많고. 자, 백삼십사 번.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위원장은 한 명을 포함하여 칠 인. 자, 이번에 시도입니다. 칠 인의 위원으로 구성되는데 위원장과 한 명. 그렇죠. 위원장이 포인트라고 했죠. 요게 국가랑 시도가 달라지는 점 중에 하나입니다. 위원장 맞습니다. 백삼십오 번에 자치경찰 사무 수행에 필요한 예산은 관할 시도경찰청장의 의견을 들어서 시도지사가 수립한다. 이 청장의 의견을 듣는 게 아니라 이 예산은 시도자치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조직구조상 틀렸습니다. 그리고 시도지사, 여기 이제 자치위원회는 경찰청 의견 주는 것은 경찰청장은 의견을 줄 수 있겠죠. 경찰청장이 여기에 시도에 대해서 여기서는 의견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자, 백삼십육 번 가보죠. 요 지문은 경찰 간부지만은 요 나왔었지만은 순경에서도 주목해 볼 만한 지문이라서 제가 골랐는데, 경찰청장이 비상사태 등의 전국적 치안 유지를 위하여 지명령을 하는 경우에는, 자, 지명령입니다. 지명령 체크. 자, 이 경우는 국가경찰위원회 즉시 보고하여야 하지만 국민 안전에 중요한 사항을 미치는 사항에 대해서 다수의 시도에 동일하게 적용되어 치안정책을 시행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할 만한 충분한 사유가 있는 경우, 말 길게 적었죠. 한마디로 다수입니다. 알겠죠? 다수 체크. 다수를 체크하세요. 다수. 그렇죠? 두 번째 이제 다수의 시도, 거기 다수, 다수를 체크하세요. 딴 거 다 됐고 다수. 다수의, 자, 일단 미리 국가경찰위원회 의견을 얻어야 하며 긴급한 경우에는 우선 조치 후 지체 없이 국가경찰위원회 의견을 거쳐야 된다. 이게 틀렸는데 왜 틀렸냐면 이런 경찰청장이 하는 예외적인 경우가 딱 세 가지입니다. 다 빼도 됩니다. 이것만 알면 됩니다. 비상사태, 그 다음 다수의 시도에, 다수의, 그러니까 다수의 광역에, 그 외에는 다수의, 그리고 지원 조정에 관한. 지금 경찰청장이에요.
예외적인 경우인데, 자, 요러한 상황 요 세 가지 비, 다, 지 이것만 기억하세요. 비다지 세 가지. 여기에는 청장이 지금 첫 번째 문장 보세요. 경찰청장이 비상사태에 바로 전국적 치안유지를 위해서 지명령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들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보고하야 하지만 쉼표 뒤에 국민안정의 어쩌고에서 다수가 들어갔죠. 요 다수. 국민안정의 어쩌고에서 다수가 들어갔. 이거는 바로 여기 미리 경찰위원회 의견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미리 경찰위원회 의견을 얻는 것은 딱 하나야. 요겁니다. 지원조정. 요게 이제 미리 의견을 얻는 거예요. 요 둘은 의견을 얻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억할 건 두 가지 구조입니다. 자, 경찰청장이 비상사태에 대해서 지명령하는 거 세 가지다. 비다지, 비상사태, 다수의 시도, 그리고 지원조정. 그러나 지원조정에 해당하는 이런 경우에 들어가는 것들은 바로 뭐다? 미리 어디? 국가경찰위원회 의견을 얻어야 된다는 것. 요 둘은 아닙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게 문장 길이로 보면 굉장히 길어 보이지만 이걸 여러분이 전체 소화하기는 힘들 거기 때문에 딱 정리해서 요렇게 알아두면 돼. 요런 지문들은 굉장히 좋은 지문이에요. 알았죠? 순경시험에 써도 전혀 문제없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법을 체계적으로 제대로 국자법 같은 걸 정확하게 봐두면 되는데 아마 여러분이 쓱쓱 넘어갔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이번 기회라도 정확하게 봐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편, 이 편에 걸쳐서 OX 정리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만 경찰학에서 결국 여러분이 힘들어하고 많은 복잡 잡다한 것이 아니라 정확한 구조를 보고 포인트를 딱 잡고 있으면은 시험 지문이 이래 나오건 저래 나오건 분명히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힘을 내시고 자, 백삼십칠 번 가보죠. 경찰서장은, 경찰서장은 자, 인구, 면적, 행정구역, 교통, 지리적 여건, 각종 사건, 사고 발생을 고려하여 경찰서의 관할구역을 나누어 지역 경찰관서를 여기 이제 지구대 파출소라고 해놨죠. 이런 지구대 파출소, 요란 지구대 파출소 여기에 대해서는 누가 서장이 하는 게 아니라 서장 윗급에 청이 있고 시도가 있고 그 다음 서장이 있고 그 아래에 지구대 파출소가 있다고 했죠. 요거에 대해서는 어디? 바로 시도경찰청장. 알겠죠? 여기서 들어옵니다. 시도경찰청장. 됐나요? 네. 전국에 이백오십팔 개 경찰서가 있는데 그 경찰서장들이 그 밑에 있는 백십육 개 지구대라든가 육백십육 개 지구대들이 있는데 이런 걸 마음대로 설치 아닙니다. 윗급으로 올려놔. 윗급. 알겠죠? 설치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됐고 백삼십팔 번에 시도경찰청장이 지구대 파출소 설치하고, 그렇죠. 그러나 할 때는 혼자 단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은 설치 권한 시도경찰청장이지만 청장에게 승인을 받아서, 알겠죠? 승인권까지 주고 있습니다. 백삼십구 번 지역 치안 수요 여건 등을 고려하여 지역경찰관서 관리 순찰팀의 인원은 시도경찰청이 결정하고 순찰팀의 수는 경찰서장이 결정한다. 말 가지고 헷갈릴 필요 없습니다. 알겠죠? 그 순찰팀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순찰팀의 수하고 멤버 이걸 구분하면 돼요. 순찰팀의 수, 요거는 뭐다? 요거는 시도에서 하지만 순찰팀의 멤버, 이게 서장의 권한이에요. 멤버를 몇 명 할 거가 이게 서장의 권한이라고. 알겠죠? 순찰팀을 A팀, B팀, C팀, 일 팀, 이 팀, 몇 팀, 요건 뭐? 시도에서 멤버만 하세요. 멤버는 서장이 결정합니다. 멤버를 몇 명을 할 것인가. 아이돌 멤버도 이렇게 결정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laughs> 열강을 하다 보니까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지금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laughs> 자, 백사십 번 마지막 문제 갑시다. 순찰팀의 수는 지역, 지역 치안 수요 및 인력 여건 등을 고려해 서장이 결정한다. 순찰팀의 수는 누가? 박진영과 이수만이 결정한다고요. 알겠죠? 근데 거기 멤버는 어떻게 결정한다고? 거기에 있는 매니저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아, 이거 정말 좋은 표현이에요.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면 멤버만 기억하세요. 멤버. 알겠죠? 멤버는 뭐다? 밑에 있는 서장이 결정한다. 그래야 바로 직접적으로 거느리고 운영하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팩트 경찰학 오엑스 특강을 어쨌든 요번 타임에는 요까지 해서 마쳤습니다. 자, 이 오엑스가 보셔서 알다시피 문제가 기껏 한 백사십 지문밖에 안 되지만은 사실상 내용 면에서 여러분은 관리 파트, 그리고 조직 파트, 그리고 법 파트까지 넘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걸 포괄할 수 있죠. 그래서 단순히 하나하나 지문에 지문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내용적 정리가 결합된다면 굉장히 중요한 효율적 공부가 바로 이렇게 달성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제한된 시간이 조금 아쉬운데 어쨌든 중간에 마지막에 조금 스피드하게 정리했습니다만 이렇게 계속해서 정리를 하고 또 다음 특강은 미리 여기 오픈 카카오방 여기에 바로 공지 올릴 테니까 운영하는 자체도 사실은 좀 귀찮지만은 그래서 여러분 잠수 타고 가입만 해놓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자료라든가 개정사항, 나중에 개정 특강 같은 공지도 여기도 올려둘 테니까 가시고 질문이라든가 구체적 내용들은 문의할 것들은 전부 다 네이버 카페로 오시면 됩니다. 카페로 오셔서 팩트 경찰학에 들어오셔가지고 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일 차 시험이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은 그러나 아직 포기할 단계는 아니고, 그래서 경찰학을 잡다하게 마구잡이로 하지 마시고 제대로 정확하면 충분히 효율성을 갖고 고득점 할 수 있기 때문에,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 우려하는 뭐 행정법 파트나 이런 파트도 충분히 정리 가능한 것들이니까 경찰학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늘 특강의 목적은 제 개인적으로는 경찰학 때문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경찰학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오늘 팩트 경찰학 때문에 합격했다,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이 제 작은 바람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길까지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갈 거니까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부하시면서 열공은 무조건 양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마구잡이로 양치하지 마시고 수험의 공부량은 늘려야 되지만 경찰학의 양 자체, 지문량을 늘려서는 안 됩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면서 다음 또 특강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특강 공지는 카페와 오픈 카카오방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큰 도움이 됐길 바라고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